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요약을 해보면요. 칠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거짓이라든지 혹은 거짓 사도라고 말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권면을 하고 있고요. 오 절과 칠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고백하면서 감사의 말씀을 하고 있고요. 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에서 깨달은 것을 말하면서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 절에서 삼 절인데요. 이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절에 보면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그리고 육 장 십삼 절도 보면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그런 표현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을 두 번이나 취소한 것을 두고 거짓 사도다 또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가 나중에 삼 장에 가보면 심지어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문제 삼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성도들의 그런 모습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사역을 중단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권면하기를 이제는 너희는 마음을 넓혀라, 그리고 용납하라, 관용하라고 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오 절에 보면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라고 말하고요. 육 절에 보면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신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칠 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인데요. 팔 절에서 십일 절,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서 자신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좀 심하게 책망한 것에 대해서 한때는 후회했지만 오히려 그 근심이 그들을 향한 책망 때문에 한때는 근심하게 되었지만 오히려 그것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깨닫고 가르칩니다. 팔 절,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구 절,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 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깨닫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했듯이 우리는 본질이 아닌, 즉 복음이 아닌 곳에서 때로는 오해와 때로는 논쟁과 다툼이 있을 수 있지만 본질이 아닌 곳에서 우리는 심한 논쟁과 다툼을 그리고 오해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그것은 우리들끼리 싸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물고 먹으면 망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은 사단의 전략입니다. 본질이 아닌 것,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넓은 마음으로 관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복음 전할 때 사람들에게 오해와 갈등도 있었지만 많은 어려움과 위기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디도를 보내심으로써 바울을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날도 때로 우리에게 사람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사역의 용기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를 통해서 다른 지체들에게 위로가 되고 용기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돕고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세워주면서 복음의 진보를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기도 하시고요. 때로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사도 바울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사역 속에서 열매를 거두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은 어떤 열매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열매나 결과가 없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열매를 맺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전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특별히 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언급한 내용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요. 사도 바울은 인간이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좀 심하게 책망하고 나서 심히 후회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십일 절에서 말씀했듯이 결론적으로 그 심한 책망이 그들을 낙심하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영적으로 각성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게 하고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한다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때로는 인간의 감정에서 오는 그런 후회도 있겠지만 결국은 그 후회와 때로는 그 책망이 영적으로 각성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때로는 우선 당장 열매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염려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받는 그런 오해 때문에 고민도 하지만 그러나 위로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심을 믿고 오늘도 우리 각자 맡겨진 사역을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디도를 보내시고 고린도교회 성도들의 변화를 이루시고 때로는 심한 책망 때문에 후회도 했지만 그 책망이 저들로 하여금 영적 각성을 이루게 하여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룬 것처럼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